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, 만약 지구를 둘러싼 자기장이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아마 상상하기도 힘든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. 지구의 자기장은 우리의 든든한 우주방패랍니다. 태양에서 날아오는 강력한 방사선과 유해 입자들을 막아주는 보이지 않는 보호막이죠. 이 소중한 방패가 사라진다면 태양풍이 지구의 대기를 조금씩 벗겨내기 시작할 거예요. 마치 양파 껍질을 벗기듯이요. 게다가 지구 표면은 위험한 우주 방사선에 그대로 노출되고 말 거예요. 더 심각한 건 이런 상황이 우리 모든 생명체에게 치명적이라는 거예요. 인류는 물론이고 우리가 의존하는 인공위성과 전력망 같은 첨단 기술도 완전히 망가질 수 있어요. 놀랍죠? 우리가 평소에는 느끼지 못하지만 지구 자기장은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정말 특별한 선물이에요. 여러분은 이런 지구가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한 행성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해요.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모래는 왜 사라지지 않는 자원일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